영덕에 있는 경북교육청 해양수련원에서 2년 전 성폭력 사건으로 퇴사한 계약직 직원이 재임용되면서 2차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전국교육공무직본부 경북지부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2017년 동료 여사원에게 언어 성폭력을 가해 조기 퇴사한 30대 권모 씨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이들을 관리하는 8급 전문 경력관으로 다음 달 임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임용이 된다면 함께 근무를 해야 하는데 참 앞으로가 무섭고 두렵습니다. 같은 기소사뿐만 아니라 앞으로 청소년들과 함께 일을 하고 학생들을 가르쳐야 할 사람이 성폭행 가해자라는 사실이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경북지부는 경북교육청의 권 씨의 퇴사로 무마된 당시 성폭행 사건의 진상을 밝히고 공무원 임용을 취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